이거 비료를 이제 오늘 뿌릴 건데 한번 개봉을 해보세요. 비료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멀티칼 비료 이렇게 한번 보시죠. 예, 굉장히 그 요소처럼 그 하얀데 알이 좀,
네, 요소보다는 굵죠.
예, 요소보단 굵죠.
네.
예. 이게 보기에는 굉장히 좀 알이 커서 잘 안 녹을 것 같은데 실제로 공기에 이렇게 접촉이 되면 금방 녹죠, 이거.
네, 금방 녹습니다.
이거 한 포가 10kg?
네, 10kg짜리 한 포고요.
예.
기본 평수는 100평에서 200평 정도 사용하세요.
요거 한 포 가지고 10kg짜리 한 포 가지고 100평에서 200평.
네. 네.
예, 예. 예, 봄이 돼 가지고 지금 마늘밭에 부직포를 씌워 놓은 것을 걷고 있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졌죠. 예, 근데 겨우내 부직포를 잘 덮어놨는데도 바람이 워낙 많이 불어 가지고 이 부직포가 많이 날라갔어요. 예, 그래서 이게 <laughs> 잘 덮여지지 않은 데는 마늘들이 좀 많이 죽었습니다. 죽고, 예, 동해를 많이 입었죠. 동해를. 뭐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예, 또 다시 이제 봄이 왔으니까 마늘밭 농사를 이제 본격적으로 거름을 주고 풀 뽑고 약을 주고 비료를 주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지금 부직포를 걷어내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마늘 농사 짓는 모든 분들이 지금 부직포를 걷어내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웃거름 주기와 고자리 파리 뿌리 응애, 이런 그 방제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부직포 벗겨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이제 포근해졌어요. 경첩도 지났고 이제 3월, 오늘이 3월 7일인데 이제 마늘 양파밭에 부직포를 벗기고 웃거름과 이제 웃거름을 줘야 되는 시기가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마늘 양파밭에 아주 좋은 멀티칼 비료, 제가 오늘 소개하고 싶은 그 비료는 마늘 양파밭에 정말 좋은 바이오크롭스의 멀티칼 비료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주 어려운 그 발걸음을 하셨는데요. 바이오크롭스의 그 전문 이 과장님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어려운 걸음을 하셨는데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오크롭스에 근무하고 있는 김경열 과장입니다.
예, 오늘 제가 저기 그 멀티칼 이 비료를 작년 그 작년에 고추밭에다 뿌려가지고 정말 좋은 효과를 봤어요. 아주 얘가 정말 탐복을 할 정도로 이 고추가 너무 잘 자라고 또 잘 자란 것만 이 문제가 아니라 많이 달렸어요.
네네. 네네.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나중에는 이 고추나무가 제 키보다도 크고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달려서 다 이렇게 그냥 꺾어져 버렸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주 한 10번 이상 고추를 땄는데 정말 품질이 좋아서 제가 탐복을 했어요.
음, 네네.
그래가지고 이거 작년에도 이거를 멀티칼 비료를 좀 쓰려고 그랬는데 이게
음, 네. 작년에는 비료 공급이 원활하지 못해서 조금, 네, 수량이 많이 부족했죠.
예. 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작년에 이걸 못 썼어요.
네네네.
<laughs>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제 이거 좀 대리점에 가서도 왜 안 나오냐 했더니 뭐 이게 원자재가 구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웠었나 봐요, 작년에요.
아, 그렇죠. 작년에는 비료가 조금 수입 자체가 힘들다 보니까 단가도 많이 좀 인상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고요.
예. 예. 아, 그래.
그리고 오늘도 뭐 올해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뭐 <laughs> 단가 공급이 원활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예.
최대한 많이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요.
예.
네네네.
그 가장 작년 그 작년에 내가 이 멀티칼 비료에 너무 좋아가지고 정말 이 고추밭이 아프리카 정글처럼 되고 달린 것도 무지무지하게 많이 달렸어요.
네네. 음,
그래서 이거를 비료를 이제 계속 사용을 이제 하려고 했는데 올해는 다행히 좀 많이 구할 수가 있었어요.
네네네.
그래서 오늘 그 멀티칼 비료가 이렇게 좋은데, 지금 이제 마늘 양파밭에도 이거 뿌려도 되는 건가요?
네. 아, 그럼요. 마늘, 양파 밭에뿐만 아니라 다른 작물, 전작물에 다 사용하셔도 되세요.
예. 아, 전 작물에 다 사용하는데 마늘 양파밭에 뿌리면 제가 제 생각에 굉장히 마늘이 성장이 좋을 것 같은데, 이 마늘밭에 뿌릴 이 멀티칼 비료의 그 제품의 성분과 뭐 효과는 어떤 것이 있는지, 그걸 좀 한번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면 해가지고요.
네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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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예.
멀티칼 비료의 성분은 질소가 13.6% 정도 들어가 있고요. 그게 이제 질소도 뭐 암모니아 태질소 여러 가지 질소가 있긴 한데 질산태질소라고 해서 이제 가장 안전하게 쓰실 수 있는 가스 피해가 없는 질소가 13.6% 들어가 있고요.
아, 그 질산태 질소.
네네네네.
그러니까 바로 이제 뿌려도 가스 피해가 없다. 예, 예.
네, 그렇죠. 너무 과용하지만 않으시면 뭐 가스 피해는 전혀 없으세요.
아, 그리고 또 어떤 성분이 또 있어요?
네네. 그리고 칼슘이 17%. 근데 여기서 또 제일 중요한 게 칼슘이 흡수가 되게 잘 되는 칼슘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 흡수가 돼.
네네네.
예. 그 다음에 또 어떤 성분이 또 들어있어요?
그리고 가리가 4%, 그 다음에 네, 마그네슘이 4%, 그 다음에 붕소, 아연, 몰리브덴, 네, 이제 요런 미량요소가 잘 다 들어가 있는 비료라고 보시면 되세요.
가리가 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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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이게 이제 비료를 뿌리면은 어떤 비료들은 흡수가 잘 안 돼 가지고 그냥 그, 예,
아, 그렇죠. 뿌리셨는지 모를 만한 비료들도 조금 뭐 있다고 볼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요.
예, 예.
네네.
예, 근데 내가 이 멀티칼을 써봤더니 뭐 하루면 다 이렇게 이게 흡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효과가 굉장히 빠르다고 그걸 느꼈었거든요.
네네네네. 네, 그렇죠.
예,
이거는 쓰시면 3일에서 한 5일 정도면 쓰신 게 티가 나실 정도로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요. 네, 쓰신 분들이 되게 많이 그런 쪽으로 많이 좋아하세요.
예.
네.
그러면 이제 자라는 것도 잘 자라고, 마늘은 이제 우선 대가 굵어야 되고, 그 다음에 부가 이제 탄탄하게, 단단하게, 예, 크게 잘 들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멀티칼 비료를 주면은 그 비료의 성분 중에서 그런 성분이 충분히 들어있는지, 예,
네네네. 충분히 들어있으니까 그런 효과가 나오는 거고요. 네네네.
예. 그러면 요거, 예, 멀티칼 비료를 마늘밭에 이제 부직포를 걷고 지금이 한참 이제 그 웃거름을 주어야 되는 시기인데, 예,
네, 그렇죠. 지금 시기상으로는 이제 뭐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기는 해요. 근데 뭐 보편적으로 2월 중순에서 2월 말부터 해가지고 한 2회에서 3회 정도까지는 웃거름으로 쓰시는 게 가장 좋으시죠.
예, 예, 저 남해안 쪽은 조금 좀 날씨가 푹하니까 거기는, 예, 예, 예,
네네. 아, 그렇죠. 고기는 좀 더 빠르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보편적으로 그 정도 시기를 잡고 쓰시면 되세요.
예.
네네.
저는 이게 비료를 한 3월 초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제 오늘이 3월 7일인데, 예, 한번, 예, 비 오기 전에 좀 뿌리는 게 좋죠, 아무래도.
네네네. 네. 아, 그렇죠.
예, 이번 뿌리고, 한번 뿌리고 난 다음에 며칠 간격으로 또 뿌려야 됩니까?
네네. 대략 한 15일에서 20일 간격으로 지속적으로 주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15일에서 20일 간격으로 몇 회에 걸쳐서 주면,
네. 기본 2회에서 3회 정도가 기본이고요.
아하,
많게는 뭐 3회에서 이상 쓰셔도 좋긴 하시는데 기본적인 2회에서 3회만 쓰셔도 확실히 효과는 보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거를, 그러면 저기 마늘이나 양파에 뭐 피해 같은 거는 없죠?
피해를 보시려면은 뭐 10평에 한 포를 쓰신다거나 50평에 한 포를 쓰신다거나 뭐 이러면 약간 농도 장애가 나와서 비료에 오히려 역효과가 나실 수도 있기 때문에 평수는 네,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적정량을 뿌려라.
네. 오히려 그냥 정량으로 쓰셔서 두 번, 세 번 나눠 쓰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아, 그러니까 이게 부직포를 걷고, 3월 초순부터 시작해가지고 15일 간격으로 한 3번에서 4번, 세 번만 줘도 될 것 같아.
네네. 네. 네, 세 번만 주셔도 되세요. 왜냐면 기간상으로 세 번 정도가 가장 적당하시다고 보시면 되세요.
예, 3번. 예. 예, 그런데 이게 한 포에 10kg인데, 몇 평 정도를 주면 좋아요?
네. 기본 평수는 100평 정도 사용하시면 되세요.
평.
100평에서 150평 정도 기준으로 쓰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100평에서 150평.
네네네.
뭐, 사람이 이렇게 비를 뿌리다 보면 욕심이 많아가지고 조금 많이 뿌리게 되는데, 뭐, 그렇게 많이, 뿌린다고 좋은 건 아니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요.
예,
처음에는 적정량을 사용하시는 게 중요하신 게, 먼저 한번 뿌리고 나서 효과를 보시고 좀 약하다 이럴 때 경우에 대해서 좀 더 늘리시거나 이렇게 쓰셔야지, 처음부터 진하게 들어가시면은 정말 좋은 건 아니세요.
예, 예, 예. 예, 알았습니다.
네네.
내가 이거 작년 그 작년에 이거 멀티칼 비료를 고추에다 했을 때, 정말 고추밭이 아프리카 정글같이 됐는데 내가 이 그 사진을 한번 영상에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고, 예, 정말 예, 아프리카 정글 같고 많이 달려가지고 부러지고 그랬거든요.
네네. 아, 네네.
그거를 한번 잠깐,
아, 그때 저도 가서 봐서 알지만 정말 그때, 네.
그거를 잠깐 영상으로 제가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네네네.
이게 지금 고추가 너무 달려가지고 이렇게 그 잘라져 버린 것들이, 나무가 잘라져 버린 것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달리니까 이게 무게를 이기지 못해 가지고 그냥 잘라지는 게 많아서 아주 고추 농사 망했어요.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고추밭이 아프리카 정글 같습니다. 나서 뭐 웃거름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병충해 방제도 꼭 해야죠.
아, 그럼요.
예, 병충해 방제에서 고자리 파리라든지 뿌리 응애라든지, 그 다음에 저는 이거 홍산마늘을 심었는데, 홍산마늘에는 작년에 보니까 그 녹병이 굉장히 딴 마늘에 비해서 심하더라고요.
네네. 아, 네. 아, 네, 그게 좀 문제이긴 하더라고요. 홍산마늘에 조금 그런 얘기를 저도 좀 많이 들어서. 네네.
예, 그래서 이제 바로 예방이 뭐든지 예방이 제일 중요하죠.
아, 그렇죠.
예, 예방이 이제 그래서 이 웃거름 주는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병충해 방제, 특히 이제 고자리 파리 같은 것도 이제 바로 좀 뿌려주는 게 좋죠.
네. 아, 그렇죠.
예, 고자리 파리, 예, 뿌려주고, 특히 홍산 마늘 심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녹병 예방을 뿌려볼 때 어떠한 효과를 볼 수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좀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
일단은 수세 불량 시 정말 비료를 뿌림으로써 효과가 회복이 되게 빨리 되거든요.
아, 지금 저기 동해 피해 입은 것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이,
아, 네, 그렇죠. 동해 냉해 피부에 입으신 것도 미리 예방하시면 확실히 덜 하시고요.
예,
왜냐하면 생육이 좋으면 뭐 확실히 생리장애나 이런 것도 확실히 덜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네.
그 다음에 또 어떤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일단은 마늘 같은 경우에는 구근 비대도 확실히 잘 되시고요.
아, 구근 비대가 되고, 예,
네네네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일단 저장성이 되게 향상이 되시고요.
그 마늘은 이렇게 했을 때 저장성이 안 좋으면 잘 썩거든요.
아, 그렇죠. 네네네.
예, 그래서 이제 저장성이 좋다.
네네.
아, 또 어떤 특성이나,
그 다음에 거기 이제 비료의 성분에 이제 마그네슘이 4% 정도 들어가 있는데, 요 마그네슘 성분 자체에서 이제 맛과 육질 이런 거 향상이 되게 잘 되시거든요.
아, 예,
아, 네네네.
예, 마그네슘.
네네네. 마그네슘 자체에도 이제 요걸 뿌림으로써 이제 맛이나 이런 육질 이런 게 향상이 되시기 때문에, 네, 과즙 향상이나 육질 향상이 되시기 때문에, 네.
예. 아, 그러면 이게 지금 이 멀티칼 비료가 전국적으로 이 대리점이 어떻게 형성이 돼 있고 구입하려면 어떤 식으로 이제 이걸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지역마다 대리점이 다 있기는 하시는데요.
예.
구매 안 하셨던 분들은 어디서 구매하셔야 되는지 잘 모르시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회사 상호도 있고 밑에 전화번호도 있으세요. 이쪽으로 문의를 하시면 지역마다 다 대리점이 있어서 그쪽으로 문의를 하게끔 도와드릴 거예요.
아,
네네네. 뭐 나중에 전화번호는,
예, 전화번호가, 제가 다 전화번호를 놓을게요.
아, 네네네네.
예, 그렇게 드리겠습니다.
네.
아, 지금까지, 마늘밭에서, 예, 부직포를 걷고 웃거름 주는 방법, 그 다음에 멀티칼 비료의 제품 성분과 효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이 비료를 지금, 아니, 직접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멀티칼 비료 이렇게 하요.